자, 우선 이거부터 하고 질문 받을게. 계속. 자, 이번에는 또 일 대일 대응인 걸 확인하는 문제인데, 아까 전처럼 이렇게 나눠져가지고 뭐 그때 기울기, 기울기 뭐 이거 확인하는 문제가 아니고, 아까 전에 했던 문제 중에서 이렇게 정의역, 공역 나눠져가지고 그 안에서 일 대일 대응 만드는 그런 함수야. 자, 아무튼 정의역이 공역이 이렇대. 그랬을 때 이런 직선, A가 양수니까 직선일 거야. A가 양수 아니어도 직선일 거고, 아무튼 그놈이 일 대일 되게 만드는, 일 대일 대응 되게 만드는 에이비 값을 구해달래. 자, 이렇게 나오면 일반적으로 좌표 평면 만들어가지고 마이너스 이, 삼, 마이너스 칠, 삼 이렇게 끊어가지고 해도 돼. 근데 그러지 않고 이렇게 해도 되지. 이런 식으로 해도 되겠지. 얘가 x는 마이너스 이, 얘가 x는 삼 이렇게 한 거고, 그리고 여기가 y는 얼마겠어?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칠. 그리고 여기는 y는 삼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 정의역, 공역을 이렇게 그린 거야. 근데 얘가 일 대일 대응되게 만드는 직선인 거잖아. 그러면은 이 안에서 직선이 꽉 들어차가지고 그려져야 된다고. 근데 뭐 꽉 들어차가지고 그리는 게 이렇게 그려지면 안 되겠지. 오케이? 이렇게 그려지면 이쪽 정의역, 이쪽 정의역 안 쓴 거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일 대일 대응인 함수라고 할 수는 없어. 맞아? 함수 자체가 아니야. 이렇게 되면, 자, 만약에 이렇게 됐어. 이거는 일 대일 대응 함수니? 왜 아니야?
공역을 안 썼어.
자, 공역은 이만큼이야. 근데 치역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그래서 일 대일 대응이 아닌 거야. 오케이? 치역이 이만큼이랑 이만큼이 비었잖아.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여기가 마이너스 오고 여기가 일이었다면 치역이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같은 y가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된 거잖아. 이렇게 그려졌다면. 그래서 일 대일 대응이 아닌 거라고. 왜냐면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치역이랑 공역이랑 같아야 된다며. 맞아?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면 안 돼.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그려져야 돼? 꽉 들어차서 그려지는데, 아, 이렇게 그려져야 돼. 이렇게 그려지거나 아니면 이렇게 그려지거나 해야 된다고. 근데 지금 문제에서 기울기가 양수라고 그랬으니까 얘가 맞겠지. 얘는 안 되겠지. 맞니?
네.
여기가 몇 컴마 몇이니? 아니, 아니, 아니. 여기가 몇 컴마 몇이니?
삼 콤마 삼.
삼 콤마 삼. 여기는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된 거야.
마이너스 칠.
이 직선의 방정식 구해주면 되지. 자, 기울기 얼마겠어?
오분의 십이.
이.
그러면서 삼 콤마 삼 지나는 거지. 그러니까 y 마이너스 삼은 이의 x 마이너스 삼 해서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육 플러스 삼이니까 삼 이라고 써주면 되겠지. 맞아. a가 이, b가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된 거야. 그지? 자, 근데 봐. 만약에 이렇게 됐는데 꼭 이렇게 직선 말고도 예를 들어 자, 이쪽은 확실하게 이렇게 됐어. 그러면은 이게 만약에 이어져 가지고 그려진다면은 일 대일 함수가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일 대일 대응이 될 수 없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여기서 이렇게 되고, 아이고, 얘가 들어가면서 얘는 안 들어가고 이렇게 그려진다면 이래도 일 대일 대응이야. 맞아. 왜냐면 이렇게 그었을 때 두 점에서 만나는 거 없고 공역이 이만큼인데 치역도 이만큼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생겨먹은 일 대일 대응도 있는 거야. 근데 이렇게 하나의 함수로만 주어진 거라면 그냥 쭉 직선이지. 근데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다 라는 거 알고 있자고.
이제 어떻게 저렇게 생겨요?
가운데 폼 안 되죠.
아니, 그, 저게 잘릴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여기가 예를 들어서 일이야. x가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에이엑스 더하기 b, x가 일보다 클 때는 씨엑스 더하기 d라고 할까? 그러면 이렇게 그려줄 수 있어.
아,
음. 됐어?
음,
근데 내가 말하고 싶은 건 이쪽이 딱 주어진 어떤 그래프였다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가 에이엑스 플러스 b가 아니고 뭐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돼 있다면 이쪽은 딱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그러면 이쪽에서는 어? 어떻게 해야지 일 대일 대응이 되지? 우리가 우리 친구들 고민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그려줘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그려줘도 되겠지. 이렇게 그려줘도 일 대일 대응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걸 잘 확인해 주자고. 자, 이번에는 자, 주어진 정의역이 이렇고 공역이 이렇대. 근데 에프엑스가 이 차 함수래. 어? 근데 걔가 일 대일 대응이어야 돼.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차 함수는 일반적으로 일 대일 함수가 아니야. 왜냐면 이렇게 생겼으니까 일 대일 함수가 아니란 말이야. 근데 아까 전에 뭐라 그랬어? 이렇게 제한을 하게 된다면, 정의역 자체를 제한하게 된다면 일 대일 함수가 될 수는 있다고.
음.
그러면서 어떻게 하다 보면은 공역도 맞춰보면 일 대일 대응도 가능한 거야. 맞아? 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봐.
y는 x제곱이야. 근데 정의역이 x를 모아놨는데 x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공역이 y를 모아놨는데 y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 그러면 이렇게 그려지니? 이러면 일 대일 대응 되나?
네.
어, 얘 일 대일 함수고, 그리고 공역이랑 공역이랑 치역이 같아. 일 대일 대응해. 맞아. 또는 자, 여기서 시작을 하면서 이렇게 그려졌어? 일, 일이야. 정의역은 일보다 크거나 같다, 공역도 일보다 크거나 같다 였다면 얘도 일 대일 대응이야. 그치? 만약에 여기 어딘가부터 시작했어? 이렇게 그려졌어? 여기가 삼이야? 삼보다 크거나 같다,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일 대일 대응이야. 그치? 그래서 보면은 y는 x라는 직선에 대해서 어떤 이차 함수가 만나는 점이 있을 거란 말이야. 자, 다시 한번. y는 x라는 직선이 이렇게 있고, 자, 어떤 이차 함수가 뭔지 모르겠어. 이렇게 생겼다고 칠게. 오케이? 그러면 이때 이 이차 함수가 일 대일 대응이 되기 위해서는 정의역 공역을 어떻게 정해주면 되냐면, 만약에 정의역이 이렇게 잘렸다면 여기서부터니까 일 대일 함수는 되지만 공역도 정의역도 이쪽이랑 이쪽이니까 이놈은 일 대일 대응은 안 돼. 왜냐면 공역이랑 치역이랑 다르기 때문에. 공역은 여기, 여긴데 치역은 이만큼이잖아. 결국은 이 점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보다 크거나 같다, 여기보다 크거나 같다가 돼야지 그때 함수가 일 대일 대응이 되는 거야. 아까 전에 여기 일 콤마 일에서 시작하던가 이 콤마 이에서 시작하던가 삼 콤마 삼에서 시작하던가 인 것처럼 여기 k, k부터 시작을 해야지 일 대일 대응이 되는 거라고. 안 그러면 일 대일 대응이 아닌 거고. 오케이? 저희 왜?
그 꼭지점에서 자르는 그 일 대일 대응이 아닌.
자, 다시 한번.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겼어. 근데 여기, 여기를 자르겠대, 이렇게.
네.
그러면 일 대일 함수는 된단 말이야. 여기가 예를 들어서 x는 일이야. 그러면 여기가 y는 일일 거고, 공역이 정의역이랑 같았다고 쳐보자.
네.
그러니까 정의역은 이만큼, 공역도 이만큼이야. 근데 지금 이 문제에서 치역은 여기서부터잖아. 그러면 공역이랑 같진 않잖아.
아,
그래서 일 대일 대응이 아닌 거라고. 이렇게 되면. 근데 만약에 이 문제에서 공역을 여기서부터 시작하게 된다면 일 대일 대응이지. 근데 일반적으로 문제가 x에서 x로의 함수를 주어져. 같은 공역, 정의역 공역으로 주어진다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저렇게 y는 x라는 직선이랑 만나서 생기는 그 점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고. 맞니? 근데 이 직선이 y는 x, 아니, 이 곡선이 y는 x랑 만나는 점이 두 군데다? 여기랑 여기? 여기는 당연히 아니겠지. 이렇게 시작하게 되면 일 대일 함수가 아니잖아. 이렇게 시작해야지 일 대일 함수면서 공역이랑 치환을 갖고. 자, 길었네. 자, 아무튼 얘가 일 대일 대응이래. 일부터 이까지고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야. 이거는 조금 다른 내용이야. 이, 이, 이 다음 거에서 그 내용 설명할 거고. 그러면 일부터 이까지니까 아무튼 자, 여기 일, 이고 마이너스 이, 삼이야. 이렇게 생겨 먹었겠지? 근데 얘가 일 대일 대응이어야 된대. 근데 얘를 봤더니 a로 묶어서 x제곱 더하기 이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a로 나와서 플러스 b 마이너스 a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얘는 a의 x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나? 맞아? 자, 그러면 이놈의 그래프는 지금 여기가 일이니까 대칭축이 마이너스 일이란 말이야. 대칭축이 마이너스 일, 여기, 이쪽, 이쪽 어딘가 있었겠네? 그러면 이렇게 그려지거나 이렇게 그려지거나 해야 되네? 맞아? 근데 최고차에 대한 조건도 없어. 만약에 a가 영이었다면 이만큼 사라지면서 에프엑스는 b라는 상수함수야. 그러니까 안 돼. 그러니까 양수인 경우는 이렇게 그려져가지고 이렇게 그려져야 되고, 음수인 경우면 이렇게 그려져야 되고. 맞니? 양수인 경우부터 한번 볼게. 여기 일 마이너스 이고 여기는 이 삼이야. 그러면 얘가 이렇게 지나야 되는 거니까 갖다 집어넣어 보자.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는 일 집어넣으면 삼 에이 더하기 b 이렇게 돼야 되고, 이 삼이면 삼은 이 갖다 집어넣으면 사, 팔 에이 더하기 b고, 자, 이거 연립하면은 오 에이는 오가 되면서 a는 일, b는 마이너스 오 이렇게 돼야 되네. 맞니? 자, 이 경우에 대해서 a는 일, b는 마이너스 오였던 거야. 그리고 이 경우는 어떻게 돼? 여기가 일 삼이고 여기는 이 마이너스 이잖아. 그러니까 갖다 집어넣으면, 얘부터 집어넣으면 삼은 a, 삼 에이 더하기 b가 되는 거고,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는 팔 에이 더하기 b가 되는 거고, 이거 이거 빼면 오 에이는 마이너스 오, a는 마이너스 일 갖다 집어넣으면 b는 육, 얘가 a는 마이너스 일, b는 육 이렇게 나오는 거지. 맞아? 했을 때 a 더하기 b 값 구해달래. 두 개 더하면 오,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된 거지. 뭐 근데 다른 조건이 있니?
그 마, A가 그 A가 양수라는 조건이
A는 영보다 크다요.
나 봐봐, 봐봐, 봐봐.
있어.
이, 이렇게 쓰, 이렇게 보면서 내가 쓰잖아? A가 영보다 크다 이거 안 나와. 미안해. 내가 잘 보고 썼어야 되는데. 아무튼 A가 영보다 큰 거니까 얘는 안 되겠네. 그러면은 내가 이거, 이거만 하, 하기 전에 얘기 좀 해주지. 시작해봐.
교과서를 안 봤어.
그래. 자, 다음 유형. 자, 이번에는 아까 전에 얘기했던 이 내용들이야. 자, x에서 x로의 함수래. 근데 x는 어떤 값보다 크거나 같은 그런, 그러니까 좌표 평면이 이렇게 있으면 y는 x라는 직선을 이렇게 그렸을 때, 자, k가 어딘가 있을 때 여기가 k라면 정의역, 공역 이렇게 되는 거야. 만약에 k가 여기 있어? 그러면은 정의역, 공역 이렇게 되는 거고, k보다 크거나 같다, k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이런 식으로 되는 거라고. 오케이? 자, 근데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마이너스 육이래. 함수가 대칭축이 어딘지 몰라. 그치? 미지수로 주어져 있을 거란 말이야. 자, 저식을 한번 이쁘게 한번 정리해보자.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사분의 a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a제곱 마이너스 육이니까 x 더하기 이분의 a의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a제곱 마이너스 육이야. 그러면 이놈의 대칭축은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a가 되는 거지? 맞니? 마이너스 이분의 a랑 a, a가 더 큰 쪽에 있어야겠지. a가 양수인 경우에 대해서. a가 음수면 거꾸로 돼야 되는 거고. 맞아? 그러니까 지금 얘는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a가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 어딘가 a가 있어야겠지. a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거니까. 결국은 얘랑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육이랑 x랑 y는 x랑 만나서 생기는 교점이 a여야 된다는 소리지.
맞니? 그러니까 얘를 만족하는 x값이 a니까 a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a제곱 넘어와가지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육은 빵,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육은 빵. 자, 인수분해하면 이, 일, 이, 삼 마이너스 플러스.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또는 a는 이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만나는 이 교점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일 거고, 그리고 여기서 만나는 그 교점이 이였던 거고, 결국은 그거 만족하는 a 값은 이가 돼야 되겠지? 왜냐면은 여기서부터 시작하게 되면 일 대일 함수가 아니잖아. 오케이? 자, 마지막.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 정의역이 이렇게 주어졌어. 정의역, 공역이 이렇게 주어졌을 때 에프엑스가 이렇게 이번에는 확실하게 주어졌네. 이놈이 일 대일 함수였을 때 k 최소값이랑 일 대일 대응이 되는 k 값을 구해달래. 자, 이것도 이쁘게 그려보자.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육은 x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나? 그러면 좌표 평면에 이쁘게 한번 그려볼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칠. 이 정도가 꼭지점이고, 이렇게 생겨먹어. 이렇게 생겨먹어. 곡선인 거지? 오케이? 자, 얘가 일 대일 함수가 되기 위해서는 정의역을 어떻게 자르면 된다고? 일 대일 함수만 놓고 봤을 때 뭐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 만약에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이라면 일 대일 함수가 아니라고. 근데 딱 이렇게 자른다면 일 대일 함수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결국은 k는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으면 되나? 그지? k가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되잖아.
네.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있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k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될 거란 말이야. 그럼 그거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이겠네. 그지? 자, 근데 x에서 x로의 함수래. 그러니까 마이너스, 그러니까 k에서부터 k에서의 함수래. 그러면 걔가 일 대일 대응이 되기 위해서는 이렇게 자르면 안 된다고. 왜냐면 마이너스 일이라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공역은 이만큼이 될 거고 치역은 이만큼이 될 거고. 공역이랑 치역이랑 같지 않아. 근데 그걸 같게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y는 x라는 직선을 그려서 만나서 생기는 이놈, 이놈, 이렇게, 이렇게 중에서 이쪽부터는 안 될 거라고. 이쪽부터여야 되지. 왜냐면 이렇게 잘라가지고 하게 되면 일 대일 함수가 아니니까. 그러니까 이 교점 찾으면 되겠지. 결국 뭐야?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육은 x라고 놓고 만족하는 x값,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육은 빵이니까 x 더하기 삼, x 마이너스 이. 오케이? 따라서 여기는 이가 되는 거고, 따라서 그 k값은 이가 돼야겠지.
됐니? 자, 여기까지.